오늘은 제가 청모가 두 개 있는 날입니다. 청모를 다니면서 식단을 어떻게 지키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남는지 같이 다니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식단을 어떻게 할 것이냐면 오이 그리고 고구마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단백질 같은 거는 그냥 먹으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탄수화물 같은 거는 그냥 이런 걸로 대체. 메뉴 같은 거는 인원수에 맞춰서 시키고 나는 그냥 그런 걸로 대체하고 인원수대로 시키고 내가 좀 덜 먹어도 배부르게 먹던 했거든.
I won't wait for you. It's the middle of the night, but the street lights keep me awake. I feel like a fool, 'cause I leave the window open, my bones keep shake. You make my body move, make my body move, baby. You make my body move, make my body move, baby. You make my body move, make my body move, baby. You make my body move, make my body move.
저녁 약속을 향해 가는 중입니다. 아침 점심으로 단백질을 잘 챙겨 먹었다 보니까 배는 진짜 정말 안 고프고요. 위가 많이 줄어든 느낌이기는 해요. 저녁에는 굳이 잘 챙겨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안 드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약속에는 야채를 중심으로 챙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